딸이 세빈이 사료를 사갖고 왔는데 영어로 이렇게 해놓고, 잠깐만 아직 넣지 마봐. 이렇게 해놨어요. 세빈 간식. 저는 세빈이 요거 사료 샘플 받은 거 salmon 갖고 왔고요. 그리고 저희는 짜파구리를 해 먹을 겁니다. 바나나 우유도 있고 때수건도 사갖고 바퀴벌레 약도 갖고 왔고 토스트도 있어요. 세빈이 먹고 싶지 지금 막. 얘 막 지금 먹고 싶어서 그치 너? 응? 세빈아 먹고 싶어? 응? 막 먹고 싶어서 내려오고 싶지 너 막. 아 힘들어. 아 날이 이러니까 허리 아프다. 세빈. 아, 비 안 왔으면 좋겠는데. 세빈이 내려와서 먹어봐요. 요거 S자 먹자. S자. S자 얌얌얌얌얌. 자, 알파벳 E. 그 다음에 B, I, N. 끝자리가 엄마랑 같지, 영어가. 맛있어? 좀 이따 저 사료랑 먹어. 눈이 안 보여. 답답해, 세빈이. 아, 덥다.
똥 치워.